새우튀김 미니 냉풍기 휴대용 에어컨 성능 비교 영상입니다. L7, Y3, SOTCAR, GXZ-F31, 모아젤 CF-601 제품들을 비교 분석합니다. 휴대용 에어컨 성능 궁금하면 시청하세요. 5위입니다. 시원함과 촉촉함이 가득 미니 냉풍기 L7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74% 파격 할인 혜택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소음 없이 시원한 바람, 가습 기능, 휴대성까지 완벽하게 갖춘 L7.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함이 필요한 순간 루루아 윈디 미니 냉풍기가 50% 놀라운 할인가로 당신을 기다려요. 작지만 강력한 시원함을 선사하는 Y3 화이트 모델을 29,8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 3위입니다. SOTCAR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강력 냉각 기능과 이동식 디자인으로 거실, 침실 어디든 시원함을 더합니다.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하고 절전 기능으로 알뜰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어디든 알리사 급속 냉각 에어컨 무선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누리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을 2배로 듀얼 헤드로 더욱 강력해진 급속 냉각 모아젤 가습 선풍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저소음으로 조용하고 탁상용 미니 사이즈라 공간 활용도 good.